아파도 좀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지겠지 이러고 안 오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이게 워낙 아프셔서 병원을 안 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바로 병원에 오시면은 단기간에 증상의 호전을 보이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치료받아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는 <laughs> 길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원장님 이제 겨울 다가왔잖아요.
예, 예.
이제 김장, 김치 담그고 이러면서 손을 좀 많이 쓰는 계절이 온 것 같은데, 이럴 때 좀 폭증하는 이런 환자분들이 있나요?
드퀘르벵 증후군이라는 질환이 있습니다. 생소하시죠? 예전에 의료를 선도적으로 이끌어갔던 나라가 이제 프랑스하고 독일이거든요. 프랑스 의사들의 이름을 딴 질병들이 많이 있어요. 김장 같은 걸 많이 하거나 그렇게 되면 손을 많이 사용하게 되잖아요. 갓난아기들 젖병 소독이라든지 많은 것들을 뭐 훔치는 상황이 되고, 그럴 때 특히 엄지 쪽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엄지 부위로 손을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로 심한 이제 통증이 유발되는 손상이 자주 발생하고, 김장 때 정말 폭발적으로 환자분들이 많아지는 질환입니다.
정말 생소한데
그러면은 구글링 통해 가지고 어떤 질환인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드퀘르벵 질환이라는 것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손을 과도하게 사용할 때, 특히 엄지 부위를 손목과 동시에 많이 사용할 경우에는 엄지로 가는 근육의 힘줄이 두 개가 있는데, 이 힘줄을 싸고 있는 힘줄 막을 따라서 움직이면서 이 부위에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위가 붓고 심한 염증이 발생하게 돼요. 그러면서 통증이 유발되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이런 질환이 있을 때는 일단 이 부위에 심하게 압통이 오게 되고, 엄지를 꼭 하고 이제 주먹을 쥐면서 아래로 이렇게 틀어주면은 극심한 통증이 유발돼요. 이학적 검사를 통해 가지고 확인하게 됩니다. 의학적으로.
아파도 좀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지겠지 이러고 안 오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이게 워낙 아프셔서 병원을 안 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아, 그 정도로 아파요?
예. 통증이 너무 심해서 수저질도 힘든 상황이 되고, 특히 양치 같은 거 하기도 너무 힘들 정도로 급격히 통증이 발생하고, 쉬면은 좋겠지 하는데 시일이 좀 지나도 지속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질환입니다.
전조 증상 같은 것도 없나요?
전조 증상은 일을 과도하게 하고 나서 불편하다라는 느낌을 갖게 되고, 김장 같은 것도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준비하고 당일 또 김장해서 뭐 통증이나 불편감이 좀 있지만 그래도 무리해서 하게 되죠. 그러면은 어느 역치를 지나면 극심하게 이제 통증이 오게 되고, 너무 심해가지고 잠도 잘 이루기 힘들 정도로 아픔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정도 이제 염증이 쌓이면은 주사 치료 정도면은 괜찮아지나요?
만성화되면 치료가 이제 오랜 시일이 걸리겠지만은 대부분은 급성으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는 염증 부위에 주사 치료를 해주면 금방 지옥에서 천당으로 가는 것처럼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주사 한 방이면은 괜찮아지나 보네요.
오십 퍼센트 이상은 좋아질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수차례 치료받으면 아주 드라마틱하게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주사는 안 아픈가요?
<laughs> 주사니까 안 아플 수는 없죠. 그렇지만 원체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주사 자체에 고통스러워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워낙 아프니까 <clears throat> 이 정도 고통은
워낙 아프시니까. 그렇죠, 그렇죠. 환자 케이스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도 엄지손가락을 많이 사용하셨고요. 짜거나 따거나 닫거나 하기도 힘들고 그런 상황이셨어요. 문제는 이분은 이사를 하느라고 짐 날르는데 좀 무리를 하고 발생하신 분이었어요. 극심한 통증을 호소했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학적 검사, 압통하고 핀켈슈타인 테스트라고 그래요. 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확진을 하고 주사 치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뵀을 때는 통증이 한 십에서 사 정도로다가 어, 줄어들었고, 한 차례 더 시술을 해드렸고 통증이 완전히 해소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급성으로 오는 경우에는 주사 치료 한두 번 해주면 거의 이제 완치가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바로 병원에 오시면은 단기간에 증상의 호전을 보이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병원 가기 너무 싫어가지고 집에서 그냥 할 수 있는 민간요법 같은 건 있나요?
과사용 증후군이기 때문에 사용 자체를 갖다가 줄이고 쉬는 거죠. 뭐. 쉬어서 이제 줄어들 수도 있지만 워낙 이게 통증이 심해가지고 대개는 자연적으로다가 좋아지려면 시일이 너무 오랜 동안 걸리고 그동안에 일상생활 하는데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치료를 받는 게 납니다. 예.
어차피 주사 한 방이면 고통이 확 낮아지니까.
그렇죠, 그렇죠. 김장철 다가왔으니까 아마 김장하고 나서 엄지 쪽으로 해서 아픈 환자들이 급격히 늘어날 겁니다. 통증이 발생하면 대부분은 워낙 아프시니까 병원에 찾아올 수밖에 없고 치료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니까 치료받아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는 <laughs> 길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